오토헤럴드 정호인 기자, 기아가 지난해 출시한 더 뉴 기아레이의 전기차 모델 더 기아 레이 EV의 사전 계약을 24일부터 개시한다고 밝혔다. 레이 EV는 레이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14인치 알로이 휠과 깨끗한 면 중앙에 육각형 충전구를 적용한 전면부 센터 가니쉬에 등 EV 전용 디자인 요소를 적용했다. 실내는 10.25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와 시동 버튼이 통합된 컬럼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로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강화했다. 레이의 시동 버튼과 변속 레버가 있던 센터페시아는 수평형의 공조 스위치 및 디스플레이와 수납 공간으로 새롭게 꾸몄다. 레이 EV는 신규 색상 스모크 블루 등 총 6종의 외장 색상과 라이트 그레이, 블랙 등 2종의 내장 색상으로 운영된다. 레이 EV는 35.2kW시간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를 탑재하고 배터리 전방 언더커버 적용으로 공기역학 성능을 개선해 복합 209km 도심, 233km의 1회 충전 주행거리를 확보했으며 14인치 타이어 기준 5.1km/kW의 복합전비를 달성했다. 150kW급 급속 충전기로 40분 충전 시 배터리 용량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으며 7kW급 완속 충전기로 충전 시 6시간 만에 배터리 용량 10%에서 100%까지 충전할 수 있다. 레이 EV의 구동 모터는 최고 출력 64.3kW, 약 87PS 와 최대 토크 147Nm를 발휘한다. 레이 EV는 가솔린 모델의 최고 출력 76PS, 약 55.9kg/보다는 각각 약 15%와 55%가 향상돼 더 나은 가속 성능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은 물론 EV 전용 저소음 타이어 적용으로 정숙성까지 확보했다. 뿐만 아니라 경형차급 국내 최초로 전자브레이크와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EPB를 적용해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제동감을 구현하고 주차 편의성을 높였다. 특히 도심 엔트리 EV를 지향하는 레이 EV는 정체 구간이 많은 시내 주행 시 활용도가 높은 오토 홀드 기능과 전기차에 특화된 회생 제동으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제동 성능을 갖췄다. 기아는 레이 EV의 모든 좌석을 접는 풀 플랫 기능과 주행을 하지 않을 때 공조, 오디오 등 전기장치를 장기간 사용 가능한 전기차 전용 유틸리티 모드를 적용해 주행 전후 업무나 휴식 등 다양한 상황에서 차량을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 또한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적용해 고객의 안전한 운전을 돕는다. 레이 EV의 트림별 가격은 4인승 승용 라이트 7,075만 원, 에어 2,955만 원, 2인승 밴 라이트 2,795만 원, 1인승 밴 라이트 2,735만 원, 에어 2,780만 원이다. 한편 기아는 레이 EV 고객의 부담을 낮춰줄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다. 기아는 레이 EV의 고전압 배터리, 구동모터 등 전기차 별도 보증 부품에 대해 최초 구매 개인 고객 10년 20만 킬로미터, 그 외 고객 10년 16만 킬로미터 등 기아의 다른 전용 전기차와 동일한 수준의 보증기간을 제공한다.